이의식이 대통령 출마 못하게 확실하게 마크하고 나랑 같이 청와대 가자.
90813.
그게 네 임무야.
성북동 만년백수 신청곡은 오늘도 변함없이 빙글빙글입니다.
나온다.
암호입니다. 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.
환장하겠다, 환장하겠어.
계획과 약도는 보시는 대로고요.
계십니까?
TV보다 이 얼굴이 작으십니다.
그럴 리가. 어서 들어오시게.
카세트 라디오가 고장이 났는지 소리가 안 나와.
팀장님 전공이 뭐냐? 베트남어요.
이런 건 좀 빼놓고.
이웃사촌은 내려주고. 지금부터 이식이랑 24시간 똑같이 자고 똑같이 먹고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기록하고 보고한다.
이 친구가 완전 물건이야.
철저하게 이식 그림자 되는 거다.
하, 입에 맞을 줄 모르겠네.
아빠? 무슨 아빠?
입에 맞을 줄 모르겠네.
연극 배우.